육십 명이 넘는 학생들의 시험 기간을 치르는 데에는 한 달 동안 오천 장 이상의 프린트물이 필요를 했고, 여러 프린트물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았던 것은 바로 삼성전자 무한잉크 프린트 복합기였습니다. 프린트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어떤 프린트를 골라야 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공부방이란 걸 한번 운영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물건이 필요한지 되게 막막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저 역시 당연히 프린트를 많이 사용할 거라 예상을 했었고, 잉크 프린터와 레이저 프린트, 그리고 구매를 할지 렌탈을 할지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삼성전자 무한잉크 프린터를 구매하는 게 가장 가성비도 좋고 효율도 상당했던 선택이 될 수 있었습니다. 공부방을 운영하시는 원장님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시험 기간만 되면 정말 많은 프린트물이 필요하다는 것을요. 그리고 소문난 공부방이라면 당연히 시험 기간에 특별히 더 보충을 해주실 텐데, 예상치 못했던 학생이 오게 될 경우 급하게 프린트물을 준비한 경우도 있으실 겁니다. 당연히 레이저 프린터나 복합기 렌트를 하게 될 경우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효율적일 수 있으나 비용적으로 봤을 때는 부담이 되는 게 현실적입니다. 결국 무한잉크, 결국 무한잉크젯 프린터를 선택하게 될 텐데, 하지만 경험이 없으신 초보 원장님들일수록 무한잉크 프린트는 도대체 뭔지, 그리고 어떤 브랜드가 좋을지 많이 고민을 하시게 될 텐데요. 고작 프린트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운영에 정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제가 지난날을 바라보다 보면 프린트가 정말로 구매를 잘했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점에서 꼭 이 노하우를 제가 꼭 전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좋은 프린트는 어떤 프린트를 말하는 걸까요? 첫 번째로 저렴하게 운영이 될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만약 고장이 나지 않게 되면 상당히 좋게 되겠지만 만약 고장이 나게 되더라도 빠른 정비가 유용한 그런 장비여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인쇄 속도가 상당히 빨라야 되겠죠. 아무래도 우리는 많은 학생들에게 빨리빨리 프린트물을 나눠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학원을 운영하시게 되면 아마 복합기 렌트를 하시는 게 상당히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학생 수가 많아지게 될 경우 복합기에 대한 상대적인 경비가 매우 낮게 책정이 되기 때문인데요. 만약 고장이라도 나게 되면 전화 한 번이면 대부분 두 시간 안에 정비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인쇄 속도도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수업 도중에 프린트를 하다 그것을 마지막에 뿌리기에도 매우 편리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공부방의 경우에는 학생 수가 많게 하는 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할 뿐더러 저 역시 학생들을 칠십 명까지 운영을 해봤지만 복합기를 렌트할 정도의 비용이 부담이 되지 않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저처럼 아마 레이저 프린트, 특히 흑백 레이저 프린트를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레이저 프린트가 비용이 조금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러 가지 소모품을 교체하는데도 비용이 들 뿐더러 정품을 사용하게 될 경우 레이저 프린트의 운영 비용 자체가 상당히 낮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찾다 찾다 보면은 잉크젯 프린터를 선택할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처음 무한잉크젯 프린터를 듣게 되면 안에 무한한 잉크가 있는 건가 착각을 들게 될 수 있는데, 실은 제가 그렇게 착각을 했었습니다. 무한잉크 프린터는 일반 만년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년필의 경우에도 무조건 잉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잉크를 리필만 해주면 언제까지고 쓸 수 있는 것인데, 무한잉크 프린터 자체도 잉크만 주입하게 되면 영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되는 그런 프린터입니다. 일단 잉크 자체도 생각보다 높은 가격이 아닐 뿐더러 교체해야 될 추가 소모품 자체가 카트리지 하나 정도인데, 그 카트리지도 삼성전자의 에이에스 센터에 가시면 무료로 교체를 하거나 아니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손쉽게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이 잉크와 카트리지 단 두 개만 교체를 해주면 된다는 점, 그리고 매우 용이하게 손쉽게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이 상시적으로 프린트물을 돌리는 입장에서 너무나도 효율적인 운영 측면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물론 프린트 속도 자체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히려 에이치피 프린터 같은 경우 더 빠른 측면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제 경험상 프린트가 느려서 손해를 본다는 것보다는 잘 되던 프린트가 갑자기 고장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할 때, 그때 심리적인 스트레스도 더 쌓이고 비용적인 면에서도 더 안 좋더라고요. 삼성전자 에이에스의 장점 중에 하나는 아주 가까운 곳에 많이 있다는 것인데, 보통 오후 수업을 하시니까 오전에 빨리 갔다 오시면 금방 고칠 수도 있다는 점에서 특정 브랜드까지 언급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스캔이 느리다는 것도 단점이 있는데, 아마 공부방 원장님들께서는 프린트물을 단순히 복사를 한다는 것보다는 어떤 책의 내용을 그대로 출력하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그때는, 그때는 어도비 피디에프로 손쉽게 피디에프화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단점이 더 보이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더 빠른 속도의 그런 프린트를 두 개를 대비해 놔가지고 한 개가 고장났을 때는 한 개로 대체하다가 그 한 개는 에이에스 센터에 보내는 것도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해보진 않았지만 일단 두 대를 구비해서 보관한다는 점에서 상당히 용이함이 떨어지게 되고, 실제로 청소기를 그렇게 중국 브랜드와 한국 브랜드를 구매해 왔었는데 에이에스 센터가 정말 가깝지 않은 이상은 그냥 대기업 브랜드를 쓰는 게 더 편리한 점이 있었더라고요. 특이상, 특이한 이슈 자체는 언제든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발생을 했을 때 빠르게 대처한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제게 심리적인 위안을 주는데, 기기 자체도 훌륭하지만 에이에스의 용이성이 상당히 좋다는 점에서 저는 아마 이 프린터가 혹은 복합기가 고장이 나더라도 제가 처음 공부방을 오픈할 때 되면 정말 사소한 것, 지금 생각해보면 별것도 아닌 건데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럴 때 누군가 이 브랜드 사라, 이렇게 해라, 뭘 만들어라, 이때는 뭘 반드시 해야 된다를 말씀해 주셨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기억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 이후에는 얼마나 간단한 프린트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사용하는 프린터는 이 프린터인데요. 어, 일단 출력은 뒤에 해서 앞으로 뽑히는 건데 이런 거는 별 관심이 없으실 것 같고, 어, 이쪽에 넣으면은 이게 여러 장, 열 장 이상은 스캔이 가능하고요. 아니면 한 장씩 할 때, 명함 같은 거 할 때 이쪽으로 바로 스캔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던 게, 어, 이게 지금 와이파이 표시가 돼 있잖아요. 와, 그 선을 연결을 안 해도 뒤쪽에 그래도 와이파이로 다 연결이 되더라고요. 요즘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죠? 그리고, 어, 이쪽을 열어보면은 잉크를 충전할 수 있는데, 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걸 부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전혀 새지가 않아요. 그냥 똑똑똑똑똑 하면서 이걸 빼면은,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 이렇게 했다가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알아서 내려가요. 이렇게. 그러다가 이게 어느 정도 꽉 찬 것 같으면 빼면, 어, 이렇게 보면 한 방울도, 어, 약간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거의 흘리지 않았죠. 실제로 손에 남는 것도 없고요. 이게 저는 정말 간편해서, 어, 이거 진짜 기가 막힌 아이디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 앞에 카트리지가 있거든요. 이거를 일단 제가 그냥 손쉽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삼성전자 서비스센터 간 다음에 한 오 분이면 거의 바꿔주시니까, 어, 상당히 이거 운영하기가 좋았습니다. 소모품 교체도 이거 두 개만 하면 기계가 고장나지 않은 이상 계속 사용할 수 있고요. 물론 뭐 플라스틱이니까 망가질 수 있는데 뭐 일 년만 써도 저는 거의 뭐 뽕을 뽑은 거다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매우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걸 쓰게 된 이후에는 아마 똑같이 삼성전자 브랜드에서 에이에스가 가능한, 어, 최신 제품을 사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